럼은 위스키가 아니에요?
럼은 럼이죠.
럼은 럼이죠.
럼은 럼이죠.
재료가 다르지.
곡물로, 맞다. 곡물로 하는 거라면 사탕수수는 그건 뭐야?
이거는 좀 특정하게 발달한 술이잖아요. 그러니까 장르 자체가.
럼스키 아니에요, 그러면?
그게 럼도 근데 숙성하잖아요.
럼도 숙성하죠.
네.
네.
네, 럼도 숙성하죠.
그러면 럼 위스키네?
아까 정의랑 약간 그러네.
야, 그럼요. 왜냐면 곡물을 발효, 증류, 숙성을
네.
아니, 근데 위스키로 볼 수도 있어요.
시키면 위스키다.
이런 정의로 따진다면. 근데 이 정의가 무슨 국제 헌법에 적혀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냥 이야기.
아, 럼 위스키 해줘요.
<laughs> 아니, 럼은 럼이죠.
럼스키.
어떻게.
버번은 버번 위스키라고 그러는데 왜 럼은 럼이라고 그래요?
럼은 럼 자체의 역사와 전통성이 있죠. 정말 그 카리브해에서 발달했잖아요. 럼에서. 그리고 이 사탕수수로 만들고 그 노예들의 어떤 역사들도 들어가 있고 막 이게.
그럼 데킬라는 위스키예요?
테킬라는 위스키가 아니죠.
아니지, 곡물이 아니니까. 보드카는 숙성을 안 하니까?
숙성은 안 하니까.
아, 이거 헷갈리네.
어. 그러면 보드카도 숙성을 해서 나오면 위스키의 정의에 포섭이 되네요.
포섭이 될 수도 있겠죠. 그거는 근데 각 나라마다 뭐 다 규정도 다르고 해서 위스키는 뭐 이게 어떤 법에 정해져 있는 건 아닌 거죠.
어, 음.